다운증후군 배우 겸 화가 정은혜, 그녀가 벌어들이는 수입 수준 들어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지난 오월 지적발달장애가 있는 조영남 씨와 결혼하며 화제를 모았던 정은혜 작가. 최근 방송에서 남편과의 일상을 공개해 따뜻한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녀의 경제적 능력이 알려지며 또 한 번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정은혜는 가족들을 위해 전세집을 마련해주고 어머니께 매달 생활비를 드리는 등 든든한 가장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머니는 딸 카드 쓰며 생활한다고 말하면서도 잘난 딸 덕에 사는 기분이 뿌듯하다며 웃음을 보였죠. 그렇다면 정은혜의 수입은 어디서 나올까요? 방송 출연료도 있지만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건 바로 그녀의 그림입니다. 정은혜의 작품은 한 점에 수백만 원을 호가하며 꾸준히 전시와 판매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덕분에 안정적인 수입원을 확보하며 예술가로서도 큰 성과를 내고 있는 건데요. 이 소식에 네티즌들은 아픈 자식을 저렇게 훌륭히 키워냈으니 부모님이 당당히 받아 쓰실 권리 있다. 은혜 씨도 멋지지만 가족들이 더 대단하다는 감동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정은혜 작가의 다음 작품이 얼마나 더 놀라운 가치를 보여줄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